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네시스 G80 기본 모델과 2022 그랜저 캘리그래피 트림을 비교 분석해보겠습니다. G80과 그랜저의 크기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랜저의 전고가 5mm 높지만 전폭은 50mm 좁으며 전장은 5mm가 낮습니다. 제네시스 G80 기본 모델은 개별 소비세 3.5%, 적용 시 5,311만원, 2022 그랜저 캘리그래피 트림은 4,231만원으로 G80에 비해 1,080만원이 저렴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빌트인 캠 옵션은 그랜저가 G80에 비해 총 35만원 저렴한 가격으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 G80은 가솔린 2.5 터보 엔진 전자식 변속 다이얼이 적용되며 그랜저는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2.5 엔진 전자식 변속 버튼이 적용됩니다. G80 가솔린 2.5 터보 기준 최고 출력 304마력, 복합연비 10.8km/l이며 그랜저 가솔린 2.5 기준 최고 출력 198마력, 복합연비 11.9km/l입니다. G80 최고 출력이 그랜저에 비해 1.5배 좋으며 복합연비는 1.1km/l가 낮습니다. G80 안전기능으로 10 에어백 시스템이, 그랜저는 9 에어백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다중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은 G80에만 적용되는 안전 기능입니다. G80에는 8인치 TFT LCD 클러스터가, 그랜저에는 12.3인치 컬러 LCD가 적용됩니다. G80에 12.3인치 클러스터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하이테크 패키지 150만원 옵션을 추가해야 합니다. G80은 천연 가죽 시트가 적용되며 2022 그랜저 캘리그래피 트림에는 퀼팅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됩니다. G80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300만원 옵션을 추가하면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랜저 캘리그래피 트림 편의 기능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후측방 모니터, surround view 모니터, 뒷좌석 수동식 도어 커튼, 뒷면 전동식 커튼이 기본 적용됩니다. G80의 그랜저 캘리그래피 트림 편의 기능을 추가하기 위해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130만원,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1 180만원, 2열 컴포트 패키지 1 100만원 옵션을 선택해야 합니다. 두 차량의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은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다만 G80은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2 150만원 옵션을 통해 그랜저에서 적용되지 않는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G80은 14.5인치 디스플레이가, 그랜저는 12.3인치 디스플레이가 적용됩니다. G80은 9스피커 기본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되며 그랜저 캘리그래피 트림은 JBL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G80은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140만원 옵션을 통해 오디오 시스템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2022 그랜저 캘리그래피 트림은 제네시스 G80 기본 모델보다 1,080만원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랜저 캘리그래피 트림에는 적용되지만 G80 기본 모델에는 없는 기능을 옵션으로 추가할 경우 다음과 같은 차이가 발생합니다. 나파 가죽 시트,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300만원, 렉시콘 18 스피커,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140만원, 12.3인치 3D 클러스터, 하이테크 패키지 160만원, surround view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1 180만원, 뒷좌석 수동식 도어 커튼, 뒷면 전동식 커튼, 2열 컴포트 패키지 1 100만원. 이와 같이 총 880만원의 옵션을 추가해야 G80에 그랜저 캘리그래피 트림의 기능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2022 그랜저 캘리그래피 트림은 제네시스 G80에 비해 1960만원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제네시스 G80은 위에 옵션 추가로 그랜저에서는 추가할 수 없는 전방 주시 경고, 지능형 헤드램프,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가 추가 적용됩니다. 위 기능의 자세한 내용은 제네시스 G80 재생 목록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랜저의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을 추가하기 위해서는 가솔린 3.3, 내구동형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250만원 옵션을 추가해야 합니다. 그 외에도 제네시스 G80은 제네시스 통합 컨트롤러, 뮤직 스트리밍 서비스 등 프리미엄 기능이 기본 적용됩니다. 또한 convenience 패키지 옵션을 통해 ergo 모션 시트, ghost door closing 기능을 추가할 수 있으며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2 옵션을 통해 고속도로 자동 차선 변경 보조 기능 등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1960만원의 큰 가격 차이가 있지만 프리미엄 브랜드인 제네시스 G80은 그랜저에서 이용할 수 없는 다양한 첨단 기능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다만 실용성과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운전자라면 2022 그랜저 캘리그래피 트림을 선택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